모니터를 부셔버리고 싶은 제목입니다. 여친의 전남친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이것 말고 다른 문제는 아예 없는데 헤어져야 하나 고민입니다. 들어볼 필요도 없어요. 헤어지세요. 여자친구랑 만난 지 200일 되었고 크게 다투지도 않고 잘 만나고 있었어요. 저희 둘 다 안정형이고 한 달 넘게 길게 썸 타다 사귄 거라 서로 집착 안 하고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. 두 분 다 안정형 좋네요. 이 사건을 계기로 여자친구가 저의 안정적인 성향에 자꾸 돌을 던져요. 여자친구랑 보통 저희 집에서 데이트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. 장거리이기도 하고 여친이 꼭 자고 가서 <laughs> 저희 집에서 데이트를 많이 했어요. 여친 자취 셀프 이사한다고 해서 하루 종일 도와주고 여친 집에서 잤어요. 잘 수 있는 곳이 두 곳이네요. 다음날 일어나서 맛있는 거 해먹으려고 집 근처에 좀 걸으면 있는 마트에 들렀거든요. 김치찌개 해먹으려고 삼겹살도 장바구니에 담고 계산대에 올려놨어요. 맛있겠다. 보글보글 김치찌개. 거기가 작은 동네 마트여서 어떤 남자 직원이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. 이 자식이야? 총알 장전하면 돼? 근데 계산대 직원이 갑자기 여친을 보더니 어? 김땡땡 너구나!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. 발사해. 일단, 일단 쏘고 봐. 그러자 여친이 반갑게 웃으면서
우와, 진짜 오랜만이네.
하고 얘기하더라고요. 설마 이 자식이 전남친은 아니지? 너 이 동네 살아?
나 어제 이사 왔어. 대박. 너 여기서 알바해?
둘이 대화를 하길래 무슨 사이인지 궁금했지만 대뜸 물어볼 수 없어서 기다렸죠. 그런데 바코드 다 찍고 계산하려는데 그 직원이 갑자기 카드를 꺼내더니 계산을 해주더라고요. 오? 많이 나온 건 아니고 2만 원 정도 나왔는데 여친 장본 걸 왜 본인이 계산하죠? 뭔가 좀 거슬리죠. 너가 뭔데 계산을 해? 내 여자친구인데.
최소 위장 남사친. 아니 왜 너가 계산해? 사주려고?
응, 오랜만에 봐서 사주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하고 둘이 인사하더라고요. 저도 꾸벅하려고 하는데 남자가 제 쪽은 쳐다보지도 않고 쌩까더라고요. 심지어 나의 인사도 안 받아? 저는 좀 어이가 없어서 집 가는 길에 여친한테 물어봤어요. 그 사람 누구야?
아, 그냥 알던 사람.
알던 사람이 왜 계산을 해줘? 제가 꼬치꼬치 캐물으니까 그제서야 여자친구가 제대로 말하는 거예요.
아, 한 5년 전에 한 달 정도 사귀었던 앤데 전남친이라 치기 좀 애매하지.
그냥 남사친이어도 지금 뒤집어 엎을 판에 한 달 사귄 전남친이요? 야, 뭐가 애매해? 그럼 전남친이라는 거잖아.
그 정도는 사귄 것도 아니야.
거슬려 하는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더라고요. 이상한 사람, 이상한 사람들. 진짜 그런가? 한 달은 사귄 걸로 치면 안 되는 건가 싶었어요. 아까 일단 쏘고 보길 잘했다, 그쵸? 근데 제가 기분이 나쁜 건 둘이 아는 척하는 건 그럴 수 있다고 쳐도요. 전남친이 장본 걸 계산해준 거잖아요. 저희가 만들어 먹고 있는 이 김치찌개도 전남친 돈으로 만들어 먹는 건데 그게 찝찝하고 싫더라고요. 신혼집 냉장고면 몰라도 워시타워면 몰라도 고작 김치찌개를 전남친한테 받는다? 심지어 나는 몰랐잖아. 밥 먹으면서 제가 또 얘기를 꺼냈어요. 근데 전남친이 계산하게 냅두면 어떡해?
냅둔 게 아니라 걔가 그냥 계산한 거잖아. 너도 안 말렸잖아.
전남친인 거 알면 말렸을 거야. 그래, 너 대단하네. 그래, 너 대단하네.
이렇게 비꼬는 투로 대답해서 결국 그날 기분이 많이 안 좋은 채로 집에 돌아갔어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예민한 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저한테 잘못한 것 같은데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면서 사과도 절대 안 하더라고요. 그렇게 찝찝함을 남겨두고 저희는 장거리니까 집에 가게 되었죠. 근데 괜히 오기가 생겨서 음료수 사는 척 혼자 들렀거든요. 그런데 그 직원이 저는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냥 계산하더라고요. 말도 안 붙이더라고요. 아까 뻔히 여자친구랑 왔던 거 알았을 텐데 그렇게 행동하는 게 기분이 나빴어요. 아까는 뭐 계산이라니 알콩? 하면은 달콩? 이지랄로 피트쿠스를 떨어놓고 사연자분 혼자 가니까 아는 척도 안 해? 제가 머리가 짧은 편이라 남자로 알고 남자친구로 생각하나 싶기도 했고 아니면 여자친구인데 사귀는 걸 아나 싶기도 하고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. 경계하는 걸까? 근데 그러다가요, 일주일쯤 지나고 여친이 아팠던 날이 있었어요. 마트 사건 이후로 여자친구랑 미묘하게 멀어진 느낌이 있었는데요. 불안한 것도 있었지만 평소처럼 돌아갔죠. 그러다 그 주 토요일 저는 외근이 있어서 낮에 전화를 못 받았어요. 퇴근하고 폰을 보니 여친한테 부재중 전화가 3통 와 있더라고요. 아, 이거 왠지 싸하다. 어? 무슨 일 있었나? 하고 전화를 다시 걸었는데 안 받더라고요. 그러다가 저녁에 여친이 톡을 보냈어요. 사진 한 장이었는데 테이블에 죽이랑 과일, 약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.
오늘 너무 아팠어. 이제 좀 나아졌어.
헉, 괜찮아? 병원은 갔어?
아니, 약 먹었더니 좀 나아졌어.
그런데 아프다던 여친이 혼자서 과일을 사 먹었을 리가 없거든요. 의심스러워서 여친한테 한 번 더 물어봤거든요. 과일은 마트에서 산 거야? 크크. 아무렇지 않게 툭 던졌죠.
하, 의심하는 거야?
아니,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
마트에 죽 사러 갔는데 걔가 챙겨줬어. 그거 말고 다른 건 없었어.
아니, 결국 그 남자가 과일까지 챙겨줬다는 거잖아요. 이건 100% 관심이다. 왜 과일을 받아 전남친한테
너가 전화 안 받으니까 혼자 죽 사러 갔다가 생긴 일이잖아.
이렇게 사연자분 탓으로 돌려버리기까지? 저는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. 죽이야 배달로 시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굳이 아픈 몸 이끌고 마트까지 가서 죽을 산 게 너무 이해가 안 갔어요. 불편해서라도 그 마트 안 가겠다. 낫지마, 넌 그냥 진정하세요. 릴렉스. 그리고 그 남자는 왜 과일을 줘요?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운 건 알겠는데 자꾸 챙겨주니까 짜증났어요. 여친한테 짜증내니까 여친도 짜증난다면서 카톡을 잘 안 보더라고요. 그러다가 밤 10시쯤 여자친구 인스타 스토리에 사진이 올라왔어요. 동친 최고! 이렇게 올라왔는데 사진 속에 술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술잔 옆에는 두꺼운 팔, 누가 봐도 남자로 보이는 사람의 팔이 있었어요. 그 손목시계까지 마트 직원 전남친이 찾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았어요. 야, 설마 아프다면서! 저는 바로 전화했어요. 너 지금 어디야?
아?
잠깐 술 마시러 나왔는데.
미쳤어? 전남친이랑 술을 마셔?
아, 뭔 소리야. 친구랑 마시고 있어. 짜증나게.
이러고 전화를 끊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그 마트 직원이 맞는 것 같은데 의심도 심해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혼자 고민만 하다가 바로 차 끌고 여자친구 동네로 갔거든요. 우리 사연자분 실행력 리스펙해. 나 너네 집 앞이야. 얼른 와.
어? 왜 갑자기 오고 그래? 알겠어.
아니 근데 웃긴 게요. 어?
알겠어.
이러고 온 거예요? 이건 또 무슨 전개야. 멀리서 걸어오는데 혼자서 오는 거예요. 친구는 헤어졌어?
응, 너 온다고 해서 바로 헤어졌어. 아, 나 너 보고 싶었는데 짠하고 왔네.
술 취해서 기분 좋은 건지 저보고 보고 싶었다면서 껴안는데 전 너무 혼란스러웠어요. 분명 전남친이랑 같이 술 먹었던 것 같은데 아무렇지 않게 껴안고 바로 친구도 보낸 것 보니 내가 정말 보고 싶었구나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더라고요. 진실이 뭐냐 이게. 여친은 몸도 안 좋고 좀 취해서 얼른 재우고 혼자서 온갖 생각을 하다가 잠에 들었는데요. 다음날 일어나서 저는 여친 미역국 끓여놓고 가려고 마트에 갔어요. 사실 목적이 또 있기도 했습니다. 그 직원 확인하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역시 마트에 가니까 그 직원이 있는 거예요. 저를 쳐다보고 이번에도 인사를 안 하길래 대놓고 물어보려고 했어요. 그런데 손목을 보니 그 사진 속에 있는 손목시계랑 똑같더라고요. 전남친이랑 술을 마시고 저를 속인 거잖아요. 집에 들어가서 자는 여친을 깨워서 말을 걸었어요. 너 어제 전남친이랑 술 먹었으면서 왜 나 속였어?
아, 그거 그냥 죽 사다 준 김에 한잔 한 거야.
죽 사다 줬다고? 너가 사 먹었다며. 잠깐만요. 그 남자가 사주기까지 한 거예요? 환장해.
너무 아파서 내가 연락했었어. 동네에 친구 없으니까. 그래서 고마워서 술 사준 거야.
이 말을 들으니까 어이가 없고 황당하더라고요.
아, 진짜 아무 사이 아니야. 나 챙겨준 사람한테 예의 차린 거야.
예의치고는 저를 속이고 술까지 먹은 거잖아요. 사연자분에 대한 예의는 어디 갔어? 제가 그날 여친한테 안 갔으면 무슨 일이 더 있었을지도 모르는 거고요. 그럼 나도 전 여친이 죽 사주고 내가 예의 차린다고 술 사줘도 돼?
그건 다르지.
뭐가 다른데?
난 얘랑 아무 사이 아니라니까?
아, 진짜 너무 짜증났어요. 나도 지금 너무 짜증이 나요. 그러다가 여친 폰이 침대 옆에 있어서 화면이 켜졌는데요. 카톡에 이렇게 떴어요. 너네 집엔 언제 놀러 갈까? 그날 사연자분이 안 갔으면 집에 가서 채집까지 다 속전속결로 진행됐겠는데요? 끝! 그래, 끝이야 이거는.
아, 이거 농담이야. 쟤 원래 말을 막 해.
솔직히 그 순간 머릿속에 수백 개의 가능성이 스쳐갔어요. 제가 부재중 전화를 받았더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집이 마음에 안 든다고 다른 데 알아보라고 박박 우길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그냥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인간인 거야. 결국 저는 화가 나서 말해버렸어요. 예의 차린 거 알겠어. 대신 나도 오늘부터 아무 사이 아니면 술 사주고 다녀도 되지?
그렇게까지 말해야 돼? 차단하면 되잖아.
이러면서 제 눈앞에서 전남친 번호를 차단하더니 폰을 침대에 휙 던져버렸어요. 계속 적반하장이네. 명확하게 사과를 해야 되는데.
이러고 그냥 질러버리는 스타일 같아요. 근데 그러면 뭐해요. 바로 집 앞 마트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. 며칠밖에 안 지났고 만나려면 주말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이고 힘들어서 사연 써봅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헤어져야 됩니다. 이미 이 관계는 선을 명확하게 넘었어요. 정리시킬 방법은 없는 건가요? 네, 연인이 이렇게 전 사람과 계속해서 교류를 하는 건 신뢰에 균열을 줄 수밖에 없죠. 본인이 명확하게 선을 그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일단 선이 없어. 근데 이 선이 없다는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몰라. 이런 불안감을 안고 여자친구를 계속 만난다? 사연자분을 더 망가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해요. 술 땡겨요. 술 먹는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 없어요. 관계 정리하는 게 해결 방법입니다. 끊어내야 할 때 명확하게 끊어낼 줄 아는 사람은 어딜 가든 무시를 당하지 않아요. 진짜로. 그 사람한테는 그게 가장 큰 무기인 거야. 자신만의 무기를 좀 가지십시오.
이유는 붙일 수 있지만 깨진 관계는 붙일 수가 없지. 이런 사람들은 절대 안정적인 상황에서 애정을 못 느낍니다. 그래도 4년 동안 안정적이었는데 괜찮지 않을까? 사연자분 이렇게 생각하세요. 이 사람은 그냥 상대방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4년이나 걸렸을 뿐이에요. 저 진짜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